아미코젠의 곡물 발효 효소 제품은 발효라는 과정을 통해 곡물의 큰 분자를 작은 분자로 분해하여 인체 내에 쉽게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아미코젠의 곡물 발효 효소 제품은 전 세계적으로 안전성과 효과가 검증된 전통 방식의 발효식품에서 착안, 고추균 및 유산균을 이용해 최적의 발효 조건을 세팅하여 효소 활성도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아미코젠이 개발한 곡물 발효 효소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삼 대 요소를 분해할 수 있는 아밀레이즈, 프로테이즈, 라이페이즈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탄수화물 다당류, 식물 단백질, 유산균, 비타민과 다양한 파이토케미칼 등 기능성 성분들이 두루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미코젠의 곡물 발효 효소의 역가가 얼마나 높은지 삼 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대표하는 음식들로 분해, 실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무것도 타지 않은 순수한 물과 아미코젠 곡물 발효 효소 분말 한 포를 넣은 물을 준비합니다. 탄수화물을 대표하는 식빵 조각을 동시에 넣습니다. 시간의 변화에 따라 음식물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아미코젠 곡물 발효 효소의 놀라운 분해 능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과 같은 방식으로 단백질을 대표하는 식품, 닭고기, 지방을 대표하는 식품, 돼지비계로 동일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실험 결과와 같이 아미코젠의 곡물 발효 효소의 활성도가 매우 높은데요. 아미코젠 곡물 발효 효소의 작용으로 저절로 지방이 분해되는 놀라운 실험 결과.